하, 운동도 하고 식단조절도 열심히 하는데 왜 이렇게 배가 계속 나오지? 아마 이렇게 몸매 라인에 신경 쓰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이게 그냥 겉으로 보기에만 안 좋다 이런 것도 아니에요. 다른 곳은 괜찮은데 유독 배만 뿔뚝 나와서 이런 부분 때문에 고민이시죠? 이런 분들한테 공통적인 부분이 있는데요. 어, 허리가 자주 아프다든지 아니면 골반이 아프다든지 뭐 좀 심하면 무릎이나 발목 이렇게까지 좀 불편함을 느끼는 분들도 많죠. 그리고 더 심각한 건 오늘 말씀드릴 문제, 이걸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더 배가 나오는 것처럼 보인다는 겁니다. 실제로 살이 찌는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요. 근본적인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골반 전방경사입니다. 이 골반 전방경사가 뭐냐면요, 골반이 앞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옆에서 봤을 때 골반이 앞으로 쏠려 있고 그러면 자동으로 허리는 과도하게 꺾이면서 배가 앞으로 튀어나오게 되는 거죠. 이게 문제가 되는 이유가 뭐냐면요, 골반이 앞으로 기울면 배에서 아무리 힘을 줘서 배를 집어넣으려고 해도 골반 자체가 기울어져 있으니까 배가 계속 나와 있을 수밖에 없어요. 뱃살이 빠져도 배가 나온 것처럼 보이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맨날 복근 운동을 해도 아무리 식단 조절을 빡세게 해도 배가 나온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가 많죠. 이 전방경사가 생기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은 그 원인들을 한번 쭉 한번 알아보고 어떻게 해결해야 할 수 있을지 정확한 해결 방법까지 같이 보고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영상을 준비했으니까요. 꼭 끝까지 보고 따라 하셔서 툭 튀어나온 여러분의 배 집어넣을 수 있으시길 바랍니다. 골반이 전방경사가 되면서 배가 나와 보이는 원인, 그 첫 번째는요, 장요근 때문입니다. 이 장요근이라는 근육은요, 골반 안쪽에서부터 허벅지까지 연결되어 있는 몸 깊은 곳에 있는 근육인데요. 이 근육이 짧아지고 또 굳어 있으면 골반을 앞쪽으로 잡아당기게 되죠. 그래서 골반 전방경사가 많이 생기는 거예요. 이 근육 같은 경우는요, 기본적으로 허벅지 앞쪽과 배 앞쪽을 가까워지도록 만드는 그런 작용을 하는데요. 오래 앉아있는 지금 이 자세죠. 이 앉아있는 생활 습관이 장요근이 긴장되도록 만드는데요. 앉아있을 때는 장요근이 짧아진 상태를 유지해도 괜찮지만 일어서 있을 때 몸을 완전히 바로 세우려고 하면요, 이미 짧아지고 긴장돼 있기 때문에 이 근육이 제대로 늘어나지 못해서 골반을 앞으로 기울어지게 만들어서 이 나쁜 자세를 만들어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장요근을 잘 풀어주고 또 스트레칭 해줄 필요가 있는데요. 이뿐 아닙니다. 허리 뒤쪽에 있는 척추기립근, 이 근육도 굉장히 긴장된 경우가 많은데요. 척추기립근이라고 하면 아마 몸 좋은 분들 몸을 보면 등에서 고랑처럼 깊게 파여있는 근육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바로 그 근육입니다. 말 그대로 척추, 허리 부분부터 등 전체적으로 쭉 펴주는 역할을 하는 아주 중요한 근육이죠. 오래 앉아있는다던가 오래 서있는다던가 이런 자세를 유지하는 것만 하더라도 척추기립근이 과도하게 긴장된 경우가 많죠. 그러면서 허리가 과도하게 펴지면서 골반이 기울어지는 그런 자세가 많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어, 그럼 오래 앉아있으면 안 되나 싶을 수 있겠지만 뭐 그렇게만 이야기할 건 아니고요. 척추기립근을 풀어주고 또 운동하는 것뿐만 아니라요, 척추를 펴는 기립근의 힘뿐만 아니라 복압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배의 힘을 어떻게 잘 줄 수 있느냐, 이 배의 힘을 제대로 주고 올바르게 호흡을 하는 방법, 이걸 잘 익혀주시면 척추 기립근의 긴장도 많이 풀어줄 수 있을 텐데요.
그 이야기 이 뒤에서 다뤄보도록 하죠. 그리고 이 척추기립근이 긴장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요, 이 척추기립근이랑 비슷하면서도 약간 다르게 보완적으로 작용하는 근육이 있는데요. 이 근육은 다혈근이라고 해가지고 척추뼈 좀 더 깊숙한 곳에 척추의 미세한 움직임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그 미세한 움직임을 조절하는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상태라면 바깥쪽에 있는 큰 근육인 척추 기립근만 과도하게 사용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 다혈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잘 기능하도록 해서 척추를 펴주는데 필요한 최소한 정도만의 힘을 쓰게 된다면 척추 기립근이 과도하게 긴장되지 않고 허리를 과도하게 꺾지 않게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다혈근이라는 것도 잘 신경 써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앞서 오래 앉아있는 걸 문제라고 많이 이야기 드렸죠. 이렇게 오래 앉아있는 자세에서는 엉덩이 기억상실증이라고 해서 엉덩이 근육이 힘을 쓰는 방법, 그 방법을 잃어버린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게 골반 전방 경사를 더욱 강하게 만드는데요. 일어서서 엉덩이 힘을 주면 한번 느낄 수 있으시겠지만요, 앞으로 쭉 빠졌던 골반이 뒤로 돌아오면서 척추도 과도하게 꺾이지 않고 바로 선 상태를 만들어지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뭐 이뿐 아니라 당연히 엉덩이 근육 같은 경우는 hip up, 이 목적만으로도 운동을 할 이유는 충분하죠. 이렇게 해서 배가 나오는 원인, 그 중에서도 골반이 전방경사된다라는 그 관점에서 배가 왜 나오는지를 설명드렸는데요. 말씀해드렸던 몇 가지 문제들을 해결하는데 도움이 되는 스트레칭, 그리고 근육 강화하는 보강 운동까지 쭉 한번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 내용부터는 그냥 보기만 하지 마시고 직접 따라 해보시면서 영상 이어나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해보시죠. 먼저 장요근부터입니다. 배꼽에서부터 깊숙한 곳을 지나가서 다리 쪽으로 넘어가는 그런 근육인데요. 여기에 힘이 들어오는 느낌을 한번 잘 느껴보세요. 우선 스트레칭부터 한번 해볼 건데요. 제자리에 앉은 상태에서 무릎을 꿇고 한쪽 다리는 앞으로 벌린 이 런지 자세를 취해줄 겁니다. 양쪽 무릎이 구십 도 정도 각각 벌어진 상태를 잘 유지해 주시고요. 한쪽 다리를 좀 더 앞으로 보내주면서 뒤쪽으로 넘어간 다리의 골반 앞쪽 장요근에 힘이 들어오는지 잘 느껴보세요. 여기서 힘이 느껴졌다면 그 상태에서 골반을 앞으로 살짝 튕겨주듯이 이렇게 움직여주시면서 장요근에 힘이 들어오는 느낌을 느껴주시면 좋은데요. 천천히 열 번 정도만 앞뒤로 튕겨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요, 허리가 과도하게 꺾이지 않는지 잘 체크해 보시고요. 왜냐하면 허리가 과도하게 꺾이게 되면요, 오히려 장요근이 약간 짧아지게 되는 그런 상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허리는 꺾이지 않도록 유지하시는 게 중요한 포인트겠습니다. 또 다리를 바꿔서도 동작을 반복해 주시고요. 이렇게 장요근 같은 경우는 단순히 스트레칭만 한다고 되는 건 아니고요. 근육이 힘이 있어야 또 유연하게 잘 늘어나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장요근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힘을 쓸 일이 많이 없다 보니까 굉장히 약해져 있는 상태인 경우가 많아요. 이 부분을 제자리에서 서 있는 상태에서 운동을 가볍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리에서 걷는다 생각하시고 무릎을 들었다 내렸다 하는 동작을 반복해 주시는 건데요. 앞서 스트레칭 동작하면서 느꼈던 장요근, 여기 힘을 느껴보셨죠?
여기 힘이 잘 들어오는지 그걸 잘 체크하시면서요. 가능하면 무릎이 골반 이상, 좀 더 이상적으로는 배꼽, 더 잘 되신다고 하면 허벅지가 가슴까지 올라간다 라는 느낌을 느껴보시면서 그렇게 충분히 들어 올려주시면서 다리를 올렸다 내렸다 하는 동작을 반복해주세요. 다리가 안쪽이라던가 바깥쪽이라던가 그렇게 틀어지면서 움직이지 않도록 잘 신경 써주시고요. 지탱하고 있는 다리도 가능하면 흔들리지 않도록 잘 버티면서 그렇게 동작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왼발과 오른발 각각 번갈아서 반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동작이 끝났다면 그대로 바닥에 무릎을 꿇고 앉아서 뒤꿈치에 엉덩이를 붙여준 상태로 척추 기립근 스트레칭을 한번 해볼 건데요. 엉덩이를 뒤꿈치까지 붙여주면서 골반이 후방경사 될 수 있도록, 그러면서 허리 뒤쪽에 기립근도 구부러지면서 살짝 늘어나면서 당기는, 시원하게 늘어나는 그런 느낌을 한번 느껴보시고요. 등을 전체적으로 구부린 상태, 이렇게 천천히 열을 세면서 자세를 유지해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척추 기립근의 긴장을 좀 풀었다면요. 다음은 척추 기립근 안쪽에 있는 척추를 미세하게 잡아주는 다혈근이라는 근육 말씀드렸죠. 이 부분의 근력 운동을 가볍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엎드린 자세에서 그대로 이번에 손을 짚고 엉덩이를 뒤꿈치에서 떼고 일어서 보시고요. 어깨 밑에는 손목이 위치하도록, 그리고 골반 밑에 무릎이 위치하도록 손과 무릎의 위치를 조절해서 네발기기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요. 이 자세에서 척추는 중립인 상태를 유지해 주세요. 이 척추 중립 자세에서부터 왼쪽 무릎을 들고 그대로 천천히 자세를 버텨보세요. 이 동작을 할 때 한쪽 다리로만 체중을 지탱해야 되다 보니까 골반이 옆으로 과도하게 빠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게 골반이 과도하게 빠지지 않도록 몸 전체는 가능하면 중립인 상태를 잘 유지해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뒤에서 봤을 때 혹은 앞에서 봤을 때 공중으로 떨어진 다리가 골반이 위로 더 높게 올라가도록 아주 살짝만 그렇게 골반을 들어주시면요. 허리 뒤쪽으로 많이는 아니더라도 미세하게 힘이 들어오는 그런 느낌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한쪽 다리를 들고 하나, 둘, 셋 이렇게 셋 된 뒤에 다시 다리를 천천히 내려놓고요. 또 반대 다리를 들어서 하나, 둘, 셋 살짝 버텼다가 다시 내려놓고요. 이렇게 왼쪽으로 한번 오른쪽으로 한번 동작을 반복해 주시면서요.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매트에 다시 등을 대고 이제 누워볼게요. 이번에는 잠깐 숨을 돌리면서 배에 힘을 주는 복식 호흡을 연습해 보도록 할 텐데요. 배 앞쪽에 양손을 올려두고 호흡을 해보시는 겁니다. 호흡을 마실 때 손을 밀어내면서 배가 앞으로 나오는 느낌, 그 느낌을 느끼면서 호흡을 해보세요. 배가 앞으로 나왔다 들어갔다 하는 그 움직임을 먼저 한번 느껴보시고요. 단순히 배가 위아래로 왔다 갔다 들어왔다 하는 것만 느끼는 게 아니라요. 배가 앞으로 나오면서 단단하게 힘이 들어오는 그런 느낌을 느껴보시고, 호흡을 뱉을 때 다시 배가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좀 말랑말랑해지는 이제 그런 식으로 복식 호흡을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배 앞쪽을 신경 쓰면서 호흡해보시고요. 근데 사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복부의 압력을 높여서 허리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는요, 배 앞쪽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배 옆쪽 그리고 배 뒤쪽까지 전체적으로 배가 팽창되면서 복부 전체의 압력을 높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복식 호흡 방법인데요. 누운 상태에서 그대로 손의 위치만 좀 다르게 놓고 복식 호흡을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옆구리에서부터 뒷구리까지 그렇게 손을 올려놓고요. 호흡을 마시면서 옆구리 쪽이 늘어나는 느낌, 또 뒷구리 쪽이 늘어나는 느낌, 그 감각을 느껴보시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히 손을 밀어내면서 배가 늘어난다, 그런 감각만 느끼는 게 아니라요. 배 옆으로 그리고 뒤쪽으로도 단단하게 힘이 들어오는, 근육에 힘이 들어오는 감각을 잘 느껴보세요. 그냥 누워서 하는 게 어렵지 않게 잘 된다고 하시면요, 조금 더 난이도를 높여서 하시는 것도 좋은데요. 쭉 뻗었던 다리를 무릎을 구십 도 구부린 상태로 다리 전체를 구십 도로 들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땅에 닿는 면적이 좁아지기 때문에 몸이 흔들리려고 하는 약간의 불안한 상태가 만들어질 거예요. 그래서 몸을 중심을 잡으려고 하는 배에서 힘을 더 강하게 쓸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호흡하는 방법을 익혀봤다면요, 이 호흡하는 방법 그대로 적용하면서 엉덩이 힘을 쓰는 방법까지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앞서서 다혈근 운동했었죠? 그때 운동했을 때처럼 무릎을 바닥에 대고 손은 바닥에 짚은 상태에서 그대로 한쪽 다리씩 살짝 뒤로 올리면서 이번에 동작을 좀 더 크게 해서 발차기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올리기 전에 앞서 말씀드렸던 호흡 방법 있죠? 그 호흡 방법을 적용하면서 동작을 해볼 겁니다. 호흡을 마시면서 배에 힘을 주고 그 상태로 다리를 들어 올렸다가 내려놓고요. 다리를 내려놓은 다음에 호흡을 뱉어주신 겁니다. 이렇게 호흡 한 번에 다리 한 번, 호흡 한 번에 다리 한 번, 그렇게 오른쪽 다리만 우선 스무 번씩 동작을 반복해 보시고요. 이어서 왼쪽 다리도 스무 번씩 그렇게 동작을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올릴 때 올리는 높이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다리가 몸통과 거의 일직선상 정도까지 올려주시면 충분해요. 그 이상으로 다리를 높게 올리게 되면요, 허리가 과도하게 꺾이면서 오히려 앞서 말씀드렸던 전방경사가 더 심해지면서 배가 더 나와 보일 수 있으니까요. 다리 올리는 정도는 몸통과 일직선이 되는 정도까지만 그렇게 다리 정도를 조절해 보세요. 그리고 다리를 올리는 방향도 잘 컨트롤 해주시는 게 중요한데요. 뒤에서 봤을 때 다리를 곧게 완전히 뒤쪽 방향으로만 올리는 것이 아니라요, 살짝 바깥쪽으로 간 상태, 그리고 발가락 방향도 살짝 바깥쪽으로 향한 상태로 다리를 들어주셔야 엉덩이 근육 중에서도 가장 큰 근육인 대둔근, 여기 힘을 제대로 쓸 수 있죠. 자, 이렇게 몇 가지 동작들을 쭉 해봤는데요. 이제 각각 말씀드렸던 이 동작은 여기 힘이 들어오는 거예요. 여기 힘이 잘 들어오는지 느껴보세요. 이런 포인트들을 잘 신경 써보시면서 동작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잘 안 되셨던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좀 부족한 설명이 있다거나 했던 부분들을 좀 더 보강해서 추후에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알려드렸던 이 전방경사, 골반 주변에서의 움직임만 체크해서는 그걸 근본적으로 해결하기는 어려울 수도 있긴 하거든요. 어떤 얘기냐면요, 많은 분들이 서 있을 때 취하고 있는 이 자세 어떠신가요? 골반만 봤을 때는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골반이 앞으로 기울어진 게 눈에 띄고 그것만 바로 잡으면 될 것처럼 보이지만요, 실제로는 조금 다릅니다. 무릎이 뒤로 넘어간 back knee라고 하죠. 이런 자세에서부터 골반의 전방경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이게 결국 근본적으로는 발도 이어서 한번 봐야 되는데요. 발에서 힘을 제대로 쓰지 못해서 이런 자세가 생기기도 하는 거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오늘 알려드렸던 몇 가지 운동들이 도움이 안 되는 것이냐 라고 하면 뭐 그렇지만은 않고요. 충분히 도움이 되는 운동이기는 한데, 사실 여러분이 배가 나왔었던 원인이 정확하게 어디에 있었는가, 어떤 문제가 가장 큰 원인이었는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걸 토대로 그 상태에 맞는 솔루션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거든요. 근데 그건 지금처럼 제가 일방적으로 어떤 내용을 전달해드리고 그걸 스스로 판단해서 하는 그런 방식으로는 제대로 해결하기가 쉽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제대로 체크하고 개인별로 맞춤형 솔루션을 알려드릴 수 있도록 무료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들 한번 정리해 보면요. 식단 조절을 열심히 하는데도 불구하고 운동을 열심히 하는데도 불구하고 배가 계속 나와 보이는 중요한 이유는요, 골반의 전방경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좋지 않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장요근이라던가 척추 기립근이라던가 복부의 압력을 조절하는 호흡 방법 익혀봤고요. 다혈근의 운동을 하는 방법, 그리고 엉덩이 근육의 운동을 하는 방법, 이렇게 몇 가지 방법들을 익혀봤었습니다. 이걸 잘 연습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느끼고 있을 좋지 않은 자세, 그리고 이 자세 때문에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들 있죠. 뭐 허리가 아프다던가 골반이 아프다던가 이런 문제들도 많이 해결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혼자서 하기 어려우시다면 고정 댓글 내용 확인해 보셔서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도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